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 이곳 전주는 굉장히 춥습니다. 오후 들어서는 어, 들리시죠? 이렇게 비도 내리고 있어요. 겨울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 계절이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어, 몹시 날씨가 추워서 자꾸만 몸이 움츠러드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기온 변화가 갑자기 심할 때도 감기 환자분들 굉장히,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 하셔서 감기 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주일의 시작인 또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월요일 저희 날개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영상 시작해 봅니다. 일주일도 또 오, 이번 일주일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로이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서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엄마 얼굴 밑으로 아가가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옛날 다육이가 돼서 조금은 찾아보기가 어려운, 많이 유통이 되지 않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뽀얀 분가루에 빨간 물듬, 거기다가 이렇게 꽃같이 예쁜 로젯이 예뻐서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로이드 자연군생 아이 할인가 팔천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쁘게 잘생긴 로이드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원종라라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엄마 얼굴 중심으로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듯이 아가를 삥 둘러서 형성하고 있는 원종라라 자연군생인데요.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잎장 짧고 통통해지면서 꽃같은 로젯을 형성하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빨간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원종라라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원종라라가 자연군생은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 정도 원종라라 자연군생 요즘 찾아보기도 어렵지만 혹여 찾으셨다 하더라도 몸값이 조금 거만하게 형성되어 있을 텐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종라라였습니다. 일본 아르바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서 오늘은 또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엄마 얼굴 옆으로 아가가 열심히 삐져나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얼굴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듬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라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죠. 이 원, 일본 아르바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서 분갈이만 하게 되면 몸값이 이삼만 원 이상 할 정도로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품종의 다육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분갈이 하지 않고 요렇게 어, 가격 인상 없이 오히려 할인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물론 어, 요 아이들도 사이즈가 이미 큼지막해요. 이미 큰, 큰 화분에 가득 채워질 만큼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았다 할 수 있겠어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얼굴도 이렇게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굉장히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엄마 얼굴 밑으로 얼굴이 보통 어, 오 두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만족도 높은 아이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일본 아르바 자연군생 판매 가격 팔천 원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파차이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요 파차이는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열정적인 물듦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워낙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이들 좋아하시고 또 요즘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신다고 하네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렇게 예쁘게 잘생긴 파차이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육천 원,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고 로제 촘촘하게 잘생겼습니다. 어, 파차이 빨간 물듦이 너무나 예쁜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영상 속 아이들은 몽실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사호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군생 몽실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로젯도 정말 예쁘게 잘생겼네요. 어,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핑크와 다홍의 중간 정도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몽실이 오늘 군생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도 동글동글하게 예쁘고요. 물드는 모습도 맑고 투명하게 예쁜 아이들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얼굴 두스마는 몽실이들 판매 가격 만, 어, 만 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몽실이 같은 경우는 요 군생 아이들이 아마도 저희 날개다육이 전국 유일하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라든가 뭐 여러 채널을 통해서 보아도 요 몽실이는 아직까지 군생이 유통이 되지 않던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군생 아이 만나보세요. 몽실이입니다. 실루엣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판매 가격 칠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네 점 남아 있습니다. 판매 가격 칠천 원까지 할인해서 준비한 실루엣 자연군생 묵혀진 아이들 칠천 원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예쁘게 묵혀진 실루엣 자연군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듦이 그야말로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칠천 원까지 할인가로 준비했어요.
아이스핑키 군생입니다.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스핑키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이렇게 동글동글 수형도 너무나 예쁜데요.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스핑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꾸준히 찾으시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어, 지난해에는 이 아이스핑키가 거의 유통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아이스핑키를 키워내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마 작년에는 많이 유통이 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 예쁘게 잘생긴 아이스핑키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꽃보다 더 예쁘고 주황빛 형광의 물듦이 사랑스러운 아이 아이스핑키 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피치생크림 묵혀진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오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피치생크림 군생 묵둥이 아이 뽀얀 분가루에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이 들고요. 꽃같이 예쁜 로젯과 어, 입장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죠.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부케처럼 예뻐지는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돼서 조금은 찾아보기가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피치생크림 묵둥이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피치생크림입니다. 굿모닝 자연군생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굿모닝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굿모닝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원에 준비한 굿모닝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얼굴 두수도 요렇게 육, 칠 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굿모닝이 지난 가을부터 유통이 되기 시작한 아직은 조금 따끈따끈한 신품종이기 때문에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어, 보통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판매 가격이 만 오천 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돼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같이 예쁜 로젯과 빨간 물듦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굿모닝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까멜리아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까멜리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엄마 얼굴 중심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가 열심히 뽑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준비한 까멜리아, 어, 조금 넉넉한 사이즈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요, 금방 대품으로 멋지게 변신을 할 것 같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이죠. 아이 사이즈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까멜리아 자연군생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까멜리아입니다. 산속 아이들 옥나비라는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연한 핑크빛 물듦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옥나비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옥나비가 이렇게 정말 예쁜 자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연한 핑크빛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옥나비, 그래서인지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옥나비예요. 영상 속 아이들 풍경소리라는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에 핑크핑크한 물등 굉장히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죠. 어, 사랑스럽고 여성적인 모습 때문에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는 요 풍경소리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풍경소리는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때마다 정말 많이들 즐겨 찾으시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굉장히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또 요렇게 예쁜 풍경소리 삼, 사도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뉴진스 삼 도 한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에 핑크와 빨강의 중간 정도 물듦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고 여성적이기 이를 데 없는 아이이죠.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꽃같이 예쁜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워낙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이들 좋아하시지만 아직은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많이들 몸값 때문에 구입하시기 망설이셨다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요 뉴진스 삼 도 한몸 자연군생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받으셔서 굳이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그대로 가을까지 키워주시기를 권장드릴게요. 제가 지난 가을에 분갈이해서 지금 성장 탄력 제대로 받았거든요. 어, 요 화분에서 그대로 키워주시면 가을쯤이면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뉴진스 그 이상으로 변신을 해 있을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한 뉴진스 자연군생입니다.
펄빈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요렇게 화분을 가득 채워가면서 사이즈를 키워가고 있는 펄빈 자연군생입니다. 뽀얀 분가루에 정말 진한 핑크빛 물듦이 여성적이면서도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죠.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얼굴도 풍성하게 많은 펄빈 자연군생, 어, 많이들 좋아하시는데요. 요 펄빈 같은 경우 요 정도, 요 아이의 반절 정도 되는 얼굴 두수를 지닌 아이들이 판매 가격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렇게 얼굴 풍성하게 많은 펄빈을 판매 가격 육천 원, 시중가 대비 거의 반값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조금 입구가 넓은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배치하시면 훨씬 더 얼굴이 많은 자연군생으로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준비한 펄빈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어쿠핑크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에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어쿠핑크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이 시장에 한동안 보이지 않는다 했더니 몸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통 이 두, 삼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이상 형성이 돼서 유통이 되고 있던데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 날개다육효 어쿠핑크는 사, 오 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판매 가격 만 원 동일하게 구성했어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에 보라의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뻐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릴게요. 전국 최저가라 할 수 있겠네요. 어쿠핑크입니다. 핑크 튤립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 물들어가고 있는 핑크 튤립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핑크 튤립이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만 원 이상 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육천 원이면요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워낙 물드는 모습 예뻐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아이들 자꾸 눈이 가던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육천 원에 핑크 튤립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얼굴 두수도 많습니다. 원종 패러독스 예전 옛날 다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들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라와 핑크의 중간 정도 물듦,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이 사랑스럽고 귀염귀염하기까지 한 아이들이죠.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또 이렇게 목대를 형성하게 되면 목대 밑에서 아가도 열심히 뽑아주는 매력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이에요. 살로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살로 철화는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다육이 중에 한 아이죠. 워낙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살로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철화 역행도 좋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빨간 물듦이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치명적인 물듦의 다육이 살로 철화, 오늘 이렇게 수형도 S자로 잘 휘어져가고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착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로였습니다. 영상 속 아이들 새벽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두 한 몸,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 새벽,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새벽입니다. 워낙 이 새벽 자연군생, 특히 요렇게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들은 몸값이 조금 나가죠. 제가 사오는 가격 자체도 이만 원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가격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전국 최저가라 할 수 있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요 새벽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사 두, 오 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새벽, 수형마저도 동글동글하게 정말 예쁘게 잘생겼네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착한 가격에 준비한 새벽입니다. 핑크뮬리 자연군생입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도 칠, 팔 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핑크뮬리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역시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핑크뮬리가 삼 두 정도 되는 커팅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한 단계 퀄리티 올려서 자연군생이면서 얼굴 두수는 배 이상으로 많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까지 사이즈 확인되고 있고요. 핑크뮬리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로제 또한 꽃처럼 너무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 핑크뮬리 자연군생, 오늘 특가 만 이천 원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오리지널 바람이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고 층수 정말 좋습니다. 오리지널 바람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주, 어, 핑크빛 물든 거기에 근육질 바디가 여성미와 남성미를 고, 같이 보여주는 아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원이에요. 아이 사이즈는 십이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까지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오리지널 바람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유일하게 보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리지널 바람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찍는 내내 이렇게 빗소리가 굉장히 요란합니다. 아, 이 비가 오늘 밤새 내린다고 하네요. 그동안의 봄 가뭄이 해결이 되기는 하겠지만 날씨가 너무 추워서 조금 싫습니다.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씨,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